표도르는 러시아의 종합격투기 선수입니다. 데뷔부터 2010년까지의 전성기 동안 무패 전적으로 활약해 러시아와 한국 등지의 격투팬들에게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전성기 시절 황제, 60억 분의 1, 인류 최강의 남자 등 많은 수식어를 달고 다녔으며 당대 최고의 선수였다는 평을 지금도 듣고 있습니다. 삼보를 기반으로 grappling이 능숙하고 무엇보다 균형 감각이 좋아 체중 이동이 큰 펀치를 연타하면서도 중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의 필승 공식은 킥이 가능할 정도로 먼 거리에서 빠른 스피드로 강력한 러시안 훅과 함께 접근한 뒤 클린치에서 takedown을 연계하여 그라운드 상위를 차지한 뒤 pounding을 구사하거나 submission으로 끝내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리고 kimura lock, armbar, rear naked choke도 능란했고 반대로 자기가 가드 포지션으로 깔렸을 땐 특유의 유연함으로 유유히 빠져나가거나 submission을 구사하거나 혹은 거는 척하며 sweep을 성공시켰습니다. 상황별 대처 능력도 좋았는데 후지타와의 경기에서 펀치를 맞고 그로키에 몰리면서도 껴안고 회복해 초크로 끝내고 랜들맨에게 뒤를 잡혀 안아 띄우기를 당해 머리부터 떨어졌음에도 침착하게 대응하는 등 최악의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대처했습니다. UFC 초대 웰터급 챔피언이자 희대의 명 트레이너인 팻 밀레티치는 그는 아무런 두려움이 없다. 그 어떤 파이터라고 하더라도 자기 보호를 위한 본능이 있는데 그에게서는 전혀 그런 게 보이지 않는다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182cm 키, 105kg의 체중을 유지하고는 있으나 이것은 의도적으로 증량한 것으로 20대 초반에는 70kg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그의 신장은 라이트 헤비급의 포레스트 그리핀 191cm 이나 미들급의 앤더슨 실바 188cm보다도 작고 웰터급의 카를로스 콘딧 188cm 이나 닉 디아즈 185cm보다도 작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표도르의 적정 체급은 미들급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헤비급의 신장이 작은 선수가 없는 것은 아니나 마크 헌트나 로이 넬슨은 신장이 작을 뿐 원체 기본 체중 자체가 120kg에 육박할 정도로 많이 나가서 그 체급대에서 힘으로 크게 밀리는 일이 없습니다. 문제는 표도르는 스피드를 살린 테크니컬한 선수기 때문에 무작정 체중을 늘릴 수가 없습니다. 키 190cm, 체중 109kg의 미어가 작은 편에 속하는 UFC 헤비급에 비교하면 표도르의 체격은 약점입니다. 현재와 달리 2000년대 초반 MMA 경기에서 선수들의 체급 분화가 덜 체계적이었고 헤비급의 선수층이 얇았기 때문에 크고 느린 데다 기술력이 떨어져 압도적인 테크닉으로 공략하는 게 가능했습니다. 전성기에도 이런저런 약점이 있다는 지적이 있었으나 그 약점을 공략할 만한 인재가 없어서 크게 문제되지 않았지만 선수들의 기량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두드러졌습니다. 첫 번째는 타격입니다. 표도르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잽이나 스트레이트보다는 궤적이 매우 큰 롱 훅을 날리면서 접근하는 패턴을 즐겨 사용했습니다. 일명 러시안 훅, 궤적이 커 안면이 노출되는 단점을 빠른 스피드와 역동적인 움직임을 겸한 접근과 클린치 takedown으로 보완했습니다. 이게 당시에 먹혔던 이유는 표도르 본인이 헤비급치고 체구가 작고 스피드도 빠른 탓도 있지만 헤비급에서 타격과 takedown을 겸비한 파이터가 당시에는 드물었기 때문입니다. 레슬링이 좋으면 타격과 그라운드가 빈약하였고 랜들맨, 마크 콜먼, 반대로 타격이 좋으면 레슬링이나 그라운드가 빈약했습니다. 알롭스키가 카운터를 허용하며 실신 KO패를 당했으나 알롭스키는 실신 전까지 펀치 싸움을 압도하며 클린치 takedown조차 무력화시키며 우위를 잡으면서 표도르의 전술을 최초로 완벽하게 봉쇄한 바 있습니다. 무엇보다 큰 약점은 디펜스입니다. 전성기 기준으로 표도르는 타격 방어를 가드 없이 타고난 동체 시력과 순발력에 극도로 의존하는 방식을 선택했는데 이는 상대를 압박하고 aggressive한 경기를 풀어나가는 원동력이기도 했습니다. 전성기 때는 크로캅이나 마크 헌트 같은 일류 타격가들 상대로도 대등한 펀치 싸움을 했었지만 그 당시에도 타격 전문가들에게 순수 스킬적인 면에서는 높이 평가할 수 없다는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30대가 넘어가면서 스피드가 줄어들자마자 아주 명백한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타격과 레슬링의 연계를 논하기 이전 순수 타격전에서 밀리는 양상은 전성기 때는 찾아보기 어려웠던 모습입니다. 이는 아래 체급인 댄 핸더슨에게 KO 당한 이후 어정쩡한 선수들에게도 고전하거나 패배했던 원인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그라운드입니다. 2000년대 초중반까지만 하더라도 헤비급에서 표도르는 grappling이 뛰어난 선수였으나 이후 MMA 선수들의 평균적인 그라운드 수준이 그의 실력을 추월하였고 이는 링에서 케이지로 변하면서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UFC의 성장으로 링이 감소하고 케이지가 많아지자 링에 익숙한 많은 선수들이 팔각형 철장인 옥타곤에 적응하는 것을 힘들어했고 표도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옥타곤과 새로운 룰에서는 takedown과 굳히기를 통해 경기장 중앙을 차지하고 구석으로 압박하는 능력이 중요해졌습니다. 물론 과거에는 takedown과 굳히기 능력이 뛰어나다고 평가받는 표도르였으나 나중에는 둘 모두 취약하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또한 프라이드 시절에는 클린치 싸움에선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지만 무게중심을 높게 가져가는 유도식 클린치 싸움은 레슬링이 강한 선수들 상대로는 먹히지 않았고 오히려 정직한 하단 태클 방어의 취약점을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MMA 발전 속도 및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훈련량은 매우 높지만 정작 그 내용은 체계적이지 못하고 비과학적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의 훈련은 매번 폐쇄된 환경에서 소수의 스태프들에 의해 진행되어 왔으며 연패 이후에도 네덜란드에서 타격만 가끔 교류하는 방식을 고수합니다. 전성기 시절에는 합동훈련 등으로 전력을 노출시킬 바에는 아예 교류를 안 하는 것이 이익이라는 의견도 있으나 연패 이후 주짓수, 레슬링을 연마하지 않는 것은 어리석었다는 평을 들었고 결국 한계를 보이고 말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